자, 어, install 해서 파이썬 이거 pandas 불러오는 것까지 했죠? 자, 그럼 이제 요거 요거 따라 쓰면 되죠, 뭐. 복사 붙여넣기 하면 되지 뭐. 복사해서 붙여넣기. 이건 겹치니까 빼고. 아, 여기다 하지 말고 여기다 해야겠네요. 자, 요거대로면은 읽어올 엑셀 파일을 지정하라. 어, 그래? 그러면은 내 거는 파일이 이거니까 이거를 해야지 생각이 들겠죠? 짠. 자, 어이구. 이렇게 나옵니다. 뭐 이렇게 써 있는데 어, 저는 이제 사실 아까 다른 사람이 만든 라이브러리 좀 공부를 해서 쓴다 그랬잖아요. 이제 그럴 때 보면은 이렇게 여기 같은 경우 pandas라는 걸 누가 만들어 놨고 pandas를 만들었는데 어, 거기에 read excel이라는 함수가 있는 거고요. 요 안에. 그래서 피디하고 점 찍으면 이제 pd 안에, pandas 안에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그 기능을 <clears throat> 쓰는 거예요. 뭐가 있는지 모르니까 이제 잘 모를 때 이제 그 안에 있는 기능들을 알기 위해서 챗지피티를 참고적으로 쓰는 거고요. 뭐가 있는지 알았으면은 이제 지금 엑셀 파일 읽어올 걸 찾았죠? 그럼 요 안에 뭐를 집어넣어 줘야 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보는데 보면은 file name 이라고 있죠. 요게 요거예요. 자, 우리가 이런 file name이라고 하는 거를 변수라고 부릅니다. 뭐냐면은 컴퓨터가 기본적으로 일을 할 때는 내가 쓰려는 정보를 어딘가 이렇게 저장을 해둬야 돼요. 만약 이제 일단 요, 요거를 설명을 드리고, 자, 그럼 file name이라는 거 안에는 요, 요, 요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 파일 이름이 땡땡 꼭 쳐놨죠? 이거 되게 중요해요. 땡땡 쳐놓는 게. 자, 그 다음에 파일 이름이 들어가고요. 그다음 엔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저희 엔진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은 그냥 지워요. 자, 에러 나면은 에러 나는 것도 좀 보고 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하면은 자, 분명히 파일 이름 만들라 그랬죠? 에러가 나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저번에 수업을, 수업을 해보니까 이런 데서 막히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 나 그대로 갖고 왔는데 왜 안 돼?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에러가 났을 때 제가 에러를 꼼꼼히 읽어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은 일단 맨 처음에 이렇게 써있네요. File not found error. 파일이 없어요. 이 파일을 못 찾았대요. 그러니까 어, 이거 왜 못 찾는 거야? 라는 생각을 좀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에러가 났어요. 이렇게 알려줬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파일을 읽으려 그랬는데 못 읽었대요. 왜 못 읽었냐면은 못 찾아서. 그래서 막 나옵니다. 밑에는 봐도 저도 저, 잘 모릅니다. 근데 마지막에 쭉 써놨죠. 자, no such file or directory. 자, 이런 파일 없는데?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얘는 도대체 왜 못 찾았을까? 그걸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 자, 여기, 여기. 저는 요 폴더에 넣어놨어요, 사실. 그죠? 그럼 얘는 파일을 찾을 때 그 윈도우 안에 지금 폴더가 여러 개잖아요. 얘가 모든 폴더를 다 뒤져서 찾는 게 아니거든요. 얘는 뭐만 보냐면 지금 내 폴더 안에만 봐요. 그러니까 여기만 본다는 얘기예요. 이것도 하나의 폴더니까. 그럼 여기에 저 파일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 지금 이 코드가 이 주피터 파이썬이 주피터 파이썬 코드가 있는 폴더가 있고 그 폴더 안에 이 파일이 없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파일 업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저기 업로드 버튼 누르면 이렇게 뜨고요. 그럼 내가 이 파일을 다 받아놓은 그게 있잖아요. 거기 들어가셔서 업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실행 하면은 실행이 될 겁니다. 이렇게 나오죠. 어, 보면은 뭘 가져왔는지, 뭘 가져온 거지? 보면은 자, 요거 요거 거기서 봤는데 이거는 여기 파일에서 맨 첫 장이에요. 그러니까 맨 첫 장을 읽어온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쓸데없는 정보가 들어와 있긴 하지만 아무튼 일단 이렇게 해서 어, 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열 수가 있고, 어, 난 변수가 뭔지 잘 모르겠는데 그러면은 사실 이 값을 그냥 여기다 바로 넣어도 돼요. 어, 밑에 줄에 해볼까요, 이거를? 자, 어, import는 한번 했으면은 밑, 아이고, import를 한번 하셨으면 밑에서 다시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import는 했으니까 필요가 없고, 예, import를 한번 실행해 놓으면은 이제 위에서 한번 해 놓으면 밑에서, 밑에 셀에서도 그냥 그대로 갖다 써요. 자, 내가 사실 이거를 굳이 할 필요 없이 이렇게 써도 실행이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자, 여기 file name, 여기 이제 이 read excel이라는 걸 쓸 때 첫 번째 내가 읽고 싶은 파일 이름을 쓰는 거다. 실행했는데 에러가 난다면은 같은 폴더 안에 파일이 없는 거다. 보시면 되고요. 는이 있죠. 여기 equal equal 이거는 이제 변수라고 하는 거에 저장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 이제 변수 이름은 맘대로 지어주셔야 됩니다. 얘를 뭐 사실 에이비씨로 해도 상관없어요. 그럼 얘도 에이비씨가 돼야겠죠. 그렇지만 실행은 되겠지만 에이비씨로 하는 걸 추천하지 않는 이유는 이것만 봐서는 ABC 안에 내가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아까 같이 file name 이런 게 더 좋은 이름이고, 저 같은 경우는 엑셀 파일 뭐 이렇게 해도 합니다. 엑셀 파일. 이게 왜 그러냐면 코드가 길어지면은 처음에 위에서, 그러니까 이게 막 백 줄 막 이렇게 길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밑에서 요 이제 변수를 갖다다 쓰는데 이렇게 한 거를 요 변수 이름 자체를 이제 가져다가 계속 쓰잖아요. 에이비씨면은 막 나중에 쓰다 보면은 에이비씨가 뭐였더라? 막 이렇게 생각이 안 나요. 자, 두 번째로 보시면 요거를 실행하면은 얘도 이퀄 해서 디에프라는 거에 저장하죠. 디에프는 이제 데이터 프레임의 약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엑셀 파일이라고 부르는 것들을 어, 여기서 데이터 프레임이라는 용어를 써서 정의를 했어요. pandas라는 거에서. 이거는 뭐 깔끔하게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냥 쓰다 보면 좀 익숙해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이제 요것도 내 맘대로 지을 수 있지만 대부분 디에프라는 걸 많이 써서 그냥 요 변수를 많이, 요 변수 이름은 요걸 많이 쓰게 될 거고요. 마지막에 프린트를 했죠. 프린트가 없으면 이게 숫자 뜨면 실행 끝난 거거든요. 내가 실행이 됐는지 안 됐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걸 보기 위해서 프린트를 쓰고요. 그러면 이제 출력이 되는 거고, 이제 주피터 파이썬 같은 경우는 맨 마지막 줄에 그냥 df 이렇게 넣으면은 조금 더 깔끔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읽어온 거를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했던 거 변수, 이거는 계속 쓰게 될 거고, 이거를 이제 좀 의미를 알 수 있게 이름을 짓는 게 중요하고요. 저장을 꼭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변수 안에 지금 보면은 엑셀 파일에서 읽어온 거를 디에프라는 변수 안에 저장을 해 놓은 거예요. 이 변수 안에 저장이 돼야 내가 이 변수 안에 있는 저장되는 걸 이제 불러오면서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간단한 변수와 또 챗지피티에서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하면 왜 잘 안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